2월 17일 수요일 사순절 정오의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 전 40일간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이 시작되는 성회 수요일입니다. 사순절 묵상집을 바탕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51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예수님을 낳았던 마리아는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모시기로 결단했습니다. 그것은 눈앞의 고통과 두려움보다 예수님이 가져다 주실 구원을 더 크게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이번 사순절을 그냥 흘려보낼 것인가? 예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주님과 함께 보낼 것인가? 40일간 묵상하고 기도하며 기대하면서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과연 잘하고 있는지 날마다 돌아보게 됩니다. 딱히 신앙을 의심하는 것은 아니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과 뉴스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실망스럽습니다. 저 사람들과 함께 같은 믿음을 가지면 나도 저 사람들과 같은 사람이 될까 겁이 나기도 합니다. 주님, 마리아와 같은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처녀가 임신해서 받을 손가락질, 파혼, 분만의 두려움, 경제적인 두려움은 물론이고 로마 군대나 헤롯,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에게까지도 공격의 타겟이 되는 위험, 이 모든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주실 구원을 기대하며 기꺼이 쓰임받기로 결단한 마리아의 믿음을 내게도 주옵소서. 주님, 연약한 우리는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조롱을 넘어 바이러스와 같이 위험한 사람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주님, 예수님처럼 사랑을 베풀며 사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어쩌면 모든 관계에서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것에 이미 실패를 경험했는지도 모릅니다. 관계는 꼬여가고 세월이 지날수록 서로 미워하며 멀어지는 사람들만 늘어갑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도 속내를 시원하게 터놓기가 어렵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마리아처럼 주님을 믿고 순종하여 사랑하고 손해보는 것이 우리 영혼을 살리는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며 굳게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기대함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